왜건에 테슬라 용품들 설치하려고 한가득 싣고 지금 차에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설치를 하네요. 안녕하세요, 시부야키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산 용품들 설치하러 왔습니다. 차는 지난주 수요일날 나왔고요. 지금 설치를 해야 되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설치할 만한 곳을 찾다가 다리 밑에 어떻게 힘들게 찾아서 왔습니다. 스텔스 그레이 RWD 기본 모델입니다. 시트는 블랙 색깔이고요. 차량 번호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운이 좋았습니다. 대행 맡겼는데 일단 트렁크에 싣고 온 거 보여드릴게요. 한가득 싣고 왔습니다. 이거 오늘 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설치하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틴팅샵에서 의뢰한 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틴팅은 레인보우 IS200으로 했습니다. 가성비 좋은 틴팅으로 했는데 처음에는 레이노 F95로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헤이즈 현상이 좀 제일 심한 편이고 IS200도 있는 편이라고는 하는데 뭐 햇빛 많이 들어오면 확실히 헤이즈 현상이 있습니다. 전면은 33, 운전석 측면은 15, 뒷열 아기가 타야 되기 때문에 5로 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이쪽도 틴팅은 5로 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파인뷰 R5 설치했고요. 룸밀러형입니다. 실내형으로 설치했어요. 보시면 실내형. 그리고 시거잭은 이쪽에 지금 시거잭에 들어가서 이렇게 라인을 타고 설치가 됐는데, 원래 테슬라 뒷좌석 유리가 워낙 폭이 좁아서 그래도 저 룸밀러 블랙박스 괜찮습니다. 그리고 속도 제한 잘 알려주고요. 룸밀러형 만족합니다. 티파츠 알루미늄 페달, 이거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것도 틴팅샵에 의뢰를 해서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머드 플랩, 여기 보시면 머드 플랩 앞뒤로 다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머드 플랩이 너무 안 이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뒤도 설치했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앞에는 머드 플랩을 꼭 하라고 하더라고요. 돌이 튀어서 이쪽에 흠집이 많이 나기 때문에 머드 플랩 필수고, 사실 뒤까지는 머드 플랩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여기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좀 오프로드 느낌이 더 나죠. 머드 플랩을 하니까. 그리고 머드 플랩 중에 뒷좌석 이거 긴 게 좀 있어요. 좀 더 내려오는 거는 주차할 때 방지턱 있잖아요. 주차 방지턱. 거기가 닿기 때문에 이 제품 딱 좋습니다. 아무것도 안 닿아요. 어디에 해도. 바닥 시트 먼저 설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바닥에 이물질이 덜 묻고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일단 바닥 시트 먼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늘은 시원한 편이에요. 엊그제까지는 폭염이었는데 지금은 비교적 많이 시원해졌네요. 일단 커버 치워놓고, 다행히 바람이 선선하게. 앞좌석 바닥 매트 먼저 설치하겠습니다. 일단 운전석 먼저 해봐야죠. <laughs> 아직 바닥에 그 4일 동안 지금 계속 순정 상태로 타고 있고요. 한번 깔아 볼게요. 비닐.
일단 좀 청소기로, 이 청소기도 무선 청소기인데 알리에서 엄청 싸게 산 제품이에요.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막 쓸 거예요. 잘 빨리죠? 이것도 알리에서 구입한 거라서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청소했고 바닥 시트 한번 깔아볼게요. 앞에서부터 넣어야 되나? 오, <laughs> 딱 맞아요. 좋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오, 좋아, 좋아. 바닥에 이쪽까지 보호해주는 거, 좋습니다. 이쪽이 지금 부직포인데 발 많이 밟으면 부직포는 사실 좀 더러워지면 관리가 안 되는데 이렇게 됐고, 고무를 껴야 될 것 같은데 한 손으로는 어렵고 두 손으로 벌리니까 벌어집니다. 아, 들어가는 게 맞나? 어우, 잘 안 벌어져. 어우, 벌리기가 너무 힘들어. 어우, 게임 되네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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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벌려서 장착했습니다. 어우, 벌리는 게 꽤 힘드네요. 그리고 비닐 떼야죠. 모델 Y 좋습니다. 설치한 모습, 깔끔하죠? 일체형, 그리고 이쪽 보호까지 해주는 제품이라서 확실히 그 요지 상품 가성비 좋지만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보조석 한번 해볼게요. 보조석도 마찬가지로 청소부터. 청소기 괜찮네요, 이거. 이거는 보조석 매트입니다. 일체가 딱 되겠지. 오우. <laughs> 만족해. 보이시죠? 딱 일체. 사이즈가 어떻게 이렇게 딱 맞냐, 진짜 신기하다. 사이즈 딱 맞고요. 중요한 건 이걸 또 벌려서 넣어야 되는데, 어우, 이거 꽤 힘들어요, 생각보다. 여기서부터 더 벌리고, 이게 한번 해봤다고 <laughs> 요령이 생기네요. 설치했습니다. 보조석도 깔끔하게 됐고요. 일체형 너무 좋고, 비닐도 떼야죠. 새 차 비닐 뜯는 맛 아니겠습니까? 보조석까지 쟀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저번에 소개드렸듯이 뒷자리인데, 이게 잘 맞을지 진짜 걱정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뒷좌석. 뒷좌석 시트가 딱 맞아야 될 텐데, 이것도 역시 청소를 좀 하고, 모델 Y 같은 경우 이쪽 있잖아요. 여기 이쪽 부위가 부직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을 사람이 타면서 앉을 때 여기를 밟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여기 부직포 재질 이쪽이 손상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저는 구입을 한 건데 한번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넣고, 우와, 넣고 들어가. 오, 저쪽도 이쪽도 들어가. 오, 일단은 넣고요. 또 오, 제가 걱정했던 거 이쪽 부위 여기 안 맞을까 봐 걱정했는데 <laughs> 신기하네. 딱 맞네요. 그래서 다시 이것도 고무를 넣어야 될 것 같고 반대쪽도 맞는지 볼게요. 오, 반대쪽도 맞습니다. 일체형 좋은데 고무 껴야죠. 고무 한번 해볼게요. 아, 고무 끼는 게 일이네. 고무 벌리는 게 힘들어서 얘를 뭐라 그러죠? 롱노즈? 롱노즈 쓰면 확실히 낫네. 이런 롱노즈로 벌린 다음에 쓰시면 편할 것 같아요. 껴보겠습니다. 장갑 끼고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laughs> 손 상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고무가 단단한 고무네요. 아, 된 것 같은데. 이샤, 됐다. 와, 일체형. 쩔어 쩔어. 와, 이거 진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딱 맞아요. 의심을 했는데 안 맞을까봐 모양이 아무리 봐도 좀 이상하다 했는데 와, 딱 맞고, 이제 탈 때 이렇게 타잖아요. 여기 밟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지금 보호를 해주니까 와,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반대쪽도 껴야죠. 아, 이것도 또 일이네. 롱노즈로 이렇게 한번 벌려주는 거 괜찮네요. 됐다. 이야, 진짜 어떻게 딱 맞냐. 네, 뒷좌석 설치했습니다. 딱 맞아요. 이야, 이 제품 진짜 추천합니다. 여기만 따로 파는 상품도 있어요. 여기만 이렇게 보호해주는 게, 여기만 보호해주는 상품이 있긴 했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이제 바닥 매트는 끝났어요. 다음은 하부 벌레 방지망입니다. 이거 설치해야겠어요. 지금 여름이라서 벌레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밤에 운행을 좀만 하거나 시골길 운행하면 벌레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안쪽에 보이시죠? 그 열선들, 저걸 뭐라고 표현하더라? 저게 이제 들어가는데 저 안쪽으로 벌레가 들어가면 분명 저기에 벌레가 다 낄 수밖에 없거든요. 저기에 끼면 벌레 제거하기 힘들고, 이거 설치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설치하실 때 일단 망 빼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망이 분리가 되는 상품이에요. 망 분리해 주시고, 여기도 망을 먼저 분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망 분리를 하고 이쪽에 됐고, 반대쪽도 오, 탁 들어가네요. 탁 들어가. 그 다음에는 이제 망을 아래에서부터 껴주면 됩니다. 톡. 아래 먼저 홈으로 끼시고 누르면서 톡, 톡, 톡. 됐습니다. 완성. 알리 제품 대부분 딱 맞게 성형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딱 맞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 이질감이 있나요? 나쁘지 않은데? 네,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 보여요. 다음은 휠커버입니다. 휠커버 순정도 괜찮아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이게 주차나 어디 이제 돌 같은 데 부딪히면 여기에 휠 림이라고 표현하죠. 여기 이 부분이 제일 많이 찍히게 돼 있어요. 긁으면. 그래서 이건 어차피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휠커버는 플라스틱, 이게 연비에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전기차는 이렇게 많이 막아 놓기는 하는데, 여튼 지금 이 휠도 보호할 겸 휠커버 한 6만원대면 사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나 휠커버가 이걸 보호를 해주고 휠이 긁히면 다시 또 사서 다시 네 짝을 구입을 해서 긁힐 때마다 한 짝씩 갈아 끼우면 되죠. 그런 용도로 샀습니다. 네, 휠커버 이게 처음 딱 왔을 때 생각보다 꽤 크더라고요. 저는 유광입니다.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쁠 것 같은데? 일단 모습을 보여드리고 before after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휠커버 장착 전입니다. 교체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휠커버 주문할 때 같이 주는 상품입니다. 이걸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좀 세게 당겨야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어우, 겁난다. 어우, 생각보다 세게 당겨야 되네요. 이걸로 근데 하면 휠이 다칠 것 같은데, 긁혔네. 이게 휠 자체가 휠 커버를 끼울 때 이미 여기 흠집이 났네요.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중국에서 수입이 될 때 차에다가 이제 결박을 해야 되잖아요. 결박을 할 때 휠 커버를 빼고 이 휠에 결박을 하기 때문에 휠 커버를 뺀 상태로 차가 들어옵니다. 배에서 내린 다음에 휠 커버를 다시 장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잔 기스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녹이 있네요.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뭐 시간 지나면 다 그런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쉬운 거 2P. 중국 내수용은 4P로 알고 있는데 이거 한국은 좀 차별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휠커버 한번 장착해 볼게요. 근데 휠 한번 닦고 하는 게 나려나? 아니 뭐 그냥 하겠습니다. 휠을 어떻게 해야 되나. 구멍 맞춰서 놓고. 지금 뭐 촬영 중이라서, 예, 죄송해요. <laughs> 아, 교체 끓킬까봐 이거 하면 덜 끓겨가지고 바꿔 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꼈는데 여기 휠 림 보호해주죠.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끼고 톡톡톡 치면 됩니다. 괜찮아 보이는데요? 오, 아, 유광 괜찮기는 한데 타이어가 유광이 아니라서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 이뻐요, 이뻐요. 만족하고 이제 뒤쪽도 해볼게요. 그냥 과감하게 해야 되네요. 이 주변에 미리 테이프 스펀지 재질인데 발라놨습니다. 그래야 이제 휠 쪽이 덜 긁혀서. 아까 어떤 분이 자전거 타고 지나가시다가 차 구경해도 되냐고 <laughs> 물어보셔가지고 지금 촬영만 아니면 뭐 구경시켜 드릴 수는 있지만 빨리 촬영 마무리 해야죠. 네 짝 다 설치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유광 선택한 거 괜찮게 잘 한 건지 봐주세요. 저 유광 괜찮은데? 유광으로 선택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와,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타이어에다가 그 광택제 뿌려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고, 유광으로 한 거 나쁘지 않네요. 비교 한번 해보세요. before after. 휠커버 설치는 했는데 알리에서 이거를 같이 주셨어요. 휠 마크. 여기다가 장착하면 이쁠 것 같은데, 저는 이 지금 보시면 다 그냥 너무 블랙이라 이 안쪽에 마크에 은색이 들어가는 상품으로 지금 주문을 해서 오늘 <laughs> 아마 4시쯤 좀 늦게 택배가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끼면 너무 안 이쁘잖아요.
커버에 끼는 이 휠캡, 아까는 검은색이라고 했었는데 이제 은색 들어간 거 와서 이걸로 설치할 거고, 하나는 벨트 클립입니다. 벨트 클립이 어떤 분들은 그래요. 벨트 클립이 왜 필요하냐, 그러니까 벨트 안 매려고 이거를 낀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목적이 아니라 옆에 사람이 안 탈 때도 있잖아요. 사람이 안 탔는데 짐을 올려놓으면 사람이 탄 걸로 인식을 해서 벨트를 매라고 계속 울릴 수가 있어서, 그때 벨트 클립 껴놓으면 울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벨트 클립 그래서 필요합니다. 이거 한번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테슬라 마크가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쁘네. 근데 보니까 이게 흠집 나지 말라고 이렇게 보니까 비닐이 씌워져 있네요. 역시 광발이 있네요, 광발. 그 검정 마크보다 이 은색 마크가 들어간 게 뭔가 더, 네, 됐습니다. 완성. 괜찮아 보이죠?